할렐루야. 우리 찬송가 435장, 찬송가 435장 함께 우리 찬송하시면서 이 새벽 일깨우며 주님 앞에 믿음으로 나아가겠습니다. 찬송가 435장입니다. 통일 찬송가는 492장에 있습니다. 찬송가 435장 함께 찬송하겠습니다. 나의 영원하신 기업 생명보다 귀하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세상 부귀한 일함과 모든 명예 버리고 험한 길을 가는 동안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어둠 골짜 지나가며 험한 바다 건너서 천국문에 이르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 주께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언제나 우리에게 좋은 것을 주시기 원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주님의 충만한 사랑 안에 이 하루를 시작하게 하시고 믿음으로 살아가며 주님과 함께 동행하게 하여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주님 앞에 나의 삶을 내어드리며 주님의 통치하심을 받고 살아가기를 소원하며 이 새벽을 깨어 주님 앞에 나왔습니다. 성령 하나님, 오직 우리 안에 임재하여 주셔서 세상의 말, 세상의 방법, 세상의 생각에 통치를 받는 삶이 아니라 오직 성령 하나님의 통치를 받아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는 은혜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를 통해 오직 주님만이 나타나는 삶이요, 그 주님과 믿음으로 동행하는 은혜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와 영원토록 함께하여 주실 우리 주님을 찬양하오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함께 보실 말씀은 예레미야 말씀입니다. 예레미야 24장 1절에서 10절 말씀, 구약성경 1089페이지에 있습니다. 예레미야 24장 1절에서 10절 말씀 우리 함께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예레미야 24장 1절에서 10절 말씀입니다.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유다 왕 여호야김의 아들 여고냐와 유다 고관들과 목공들과 철공들을 예루살렘에서 바벨론으로 옮긴 후에 여호와께서 여호와의 성전 앞에 놓인 무화과 두 광주리를 내게 보이셨는데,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예레미야야, 네가 무엇을 보느냐 하시매 내가 대답하되 무화과이온데 그 좋은 무화과는 극히 좋고 그 나쁜 것은 아주 나빠서 먹을 수 없게 나쁘니이다 하니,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내가 그곳에서 옮겨 갈대아인의 땅에 이르게 한 유다 포로를 이 좋은 무화과 같이 잘 돌볼 것이라.
내가 여호와인 줄 아는 마음을 그들에게 주어서 그들이 전심으로 내게 돌아오게 하리니 그들은 내 백성이 되겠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리라. 세상의 모든 나라 가운데 흩어서 그들에게 환난을 당하게 할 것이며 또 그들에게 내가 쫓아 보낼 모든 곳에서 부끄러움을 당하게 하며 말거리가 되게 하며 조롱과 저주를 받게 할 것이며 내가 칼과 기근과 전염병을 그들 가운데 보내 그들이 내가 그들과 그들의 조상에게 준 땅에서 멸절하기까지 이르게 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제가 대학교를 다닐 때 여러 친구들이 있었는데요. 그때는 저를 포함해서 성경에 대한 지식이 다 그만 그만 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 중에 한 친구가 매일 이 논문과 또 성경을 빼먹지 않고 읽었던 친구가 있습니다. 그리고 시간이 한 15년의 시간이 흐르게 되자 그 친구가 그 모든 친구 중에서 그 누구보다도 성경을 가장 잘하는 친구가 되어 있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매일의 조금의 차이가 큰 변화를 일으키게 됩니다. 오늘 말씀에서도 이 완전히 두 가지 다른 이 결론이 나오게 되는 말씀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두 가지로 소개합니다. 하나는 좋은 무화과이고 다른 하나는 나쁜 무화과입니다. 그리고 좋은 무화과에게는 아주 긍정적인 말씀을 해주시고 나쁜 무화과에게는 이 저주의 말씀을 하십니다. 과연 그들의 어떠한 차이가 그런 좋은 무화과와 나쁜 무화과를 만들어내게 된 것일까요? 그리고 우리 성도님들은 과연 어떤 무화과가 되기를 소원하십니까? 아마 당연히 좋은 무화과이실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저희는 좋은 무화과와 나쁜 무화과라는 제목으로 과연 무엇이 좋은 무화과와 나쁜 무화과의 차이를 만들어내는지 함께 말씀을 묵상하고 우리 모든 성도님들께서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좋은 무화과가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렇다면 과연 이 좋은 무화과와 나쁜 무화과의 차이는 무엇이었을까요? 첫 번째, 좋은 무화과와 나쁜 무화과의 차이는 포로된 자와 남은 자입니다. 첫 번째, 좋은 무화과와 나쁜 무화과의 차이는 포로된 자와 남은 자였습니다. 저번 주 화요일은 일본으로부터 해방된 것을 기념하는 광복절이었습니다. 우리나라가 일제 강점기 시대에 있을 때 일본의 포로로 끌려간 사람들이 더 힘들었을까요? 아니면 한국에 남아있는 사람들이 더 힘들었을까요? 당연히 모두 다 힘든 시간을 보내셨을 것입니다. 하지만 강제 징병으로 또는 정말 가슴 아픈 위안부로 끌려가셨던 분들이 얼마나 큰 고통과 아픔을 겪었을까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땠을까요? 분명히 포로로 끌려간 자들이 더 큰 아픔과 고통 가운데 신음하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간 사람들과 이스라엘에 남아있는 사람들 중에 특별히 이 포로로 끌려간 사람들을 좋은 무화과라고 말씀하시면서 그들을 회복시켜 주실 것이라 라고 말합니다. 곧 우리 하나님께서는 아픔과 고통, 슬픔과 눈물의 자리에 있는 이 주님의 자녀들을 그냥 내버려 두지 않으시고 우리를 구원하시고 회복하시는 분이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6절 말씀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그들을 돌보아 좋게 하여 다시 이 땅으로 인도하여 세우고 헐지 아니하며 심고 뽑지 아니하겠고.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안에 해결되어지지 않는 크나큰 문제와 아픔, 이 눈물과 고통이 있으십니까? 고난 가운데 우리를 버려두지 않으시고 그곳에서 우리를 건져주시는 우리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으시기를 소원합니다. 저번 시간에 함께 나누었지만 이 예레미야서의 특징 중 하나가 하나님의 심판의 메시지 속에 반복적으로 희망과 회복의 말씀을 주고 계시다라는 것입니다. 곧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고아와 같이 내버려 두시는 것이 아니시고 또 우리를 심판하시는 것을 즐거워하시는 분이 아니시고 우리의 모든 눈물과 고통과 아픔과 신음에서 건져주실 분이시며 그런 능력이 있는 분이시라는 것입니다. 오늘 그 주님 앞에 우리의 문제를 내려놓고 우리의 삶의 회복을 이루실 하나님을 바라보시는 은혜의 시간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무것도 없는 포로와 같은 우리의 삶을 희망의 땅으로, 소망의 땅으로 인도하신 분이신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 좋은 무화과와 나쁜 무화과의 차이는 회개하는 자와 회개하지 않는 자입니다. 회개하는 자와 회개하지 않는 자입니다. 위의 말씀을 같이 나누면서 이런 의문이 하나 드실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남아있는 자들은 덜 힘들어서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지 못한 것인가?
아닙니다. 그들이 좋은 무화과와 나쁜 무화과로 나눠진 이 명확한 분명한 이유가 있는데 바로 회개의 문제였습니다. 우리 7절 말씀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하겠습니다. 내가 여호와인 줄 아는 마음을 그들에게 주어서 그들이 전심으로 내게 돌아오게 하리니 그들은 내 백성이 되겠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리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포로된 자들에게 하나님의 은혜를 베풀어 주신 이유가 그들은 그 고난의 순간에서 하나님께 회개하였고 하나님께 돌아왔기 때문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회개하고 돌아오는 사람에게 하나님의 놀라운 이 회복의 은혜를 베푸시는 분이십니다. 우리들은 다 연약하여서 실수하고 죄짓고 넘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그 자리에서 베드로와 같이 주님 앞에 회개하고 돌아오느냐, 아니면 유다와 같이 그냥 떠나느냐에 달려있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모든 것을 다 기억하시지만 한 가지 기억 못하시는 것이 있다라고 말씀하시는데 바로 그것은 우리가 회개한 죄라는 것입니다. 회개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죄를 잊으시고 우리를 긍휼히 여겨주십니다. 그래서 이 새벽 우리가 하나님 앞에 잘못한 것이 있다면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하시고 우리를 품어주실 그 하나님을 기억하며 그 주님 앞에 회개의 기도를 올려드리는 시간이 되시기를 소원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과 우리의 사이에 막혀 있었던 모든 죄의 담은 헐어지고 하나님과 영적으로 동행하는 이 주님이 보시기에 좋은 무화과로 우리가 세워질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 좋은 무화과와 이 나쁜 무화과의 차이는 하나님을 의지하는 삶과 세상을 의지하는 삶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 좋은 무화과와 나쁜 무화과의 차이는 하나님을 의지하는 삶과 세상을 의지하는 삶입니다. 우리 8절 말씀 함께 마지막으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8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내가 유다의 왕 시드기야와 그 고관들과 이 예루살렘에 남은 자로서 이 땅에 남아있는 자와 애굽 땅에 사는 자들을 나빠서 먹을 수 없는 이 나쁜 무화과 같이 버리되. 아멘. 남아있는 자 중에 대표적인 인물이 바로 유다의 시드기야 왕이었습니다. 이 왕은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지 않고 자신의 주위의 고관들의 말만 듣고 이 애굽을 의지하는 자였습니다. 곧 시드기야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고 계속해서 이 세상의 말을 들으며 이 세상의 것을 의지하는 사람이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결국 그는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 앞에 나빠서 먹을 수 없는 이 무화과라는 이야기를 듣게 되고 하나님의 저주 아래 거하게 됩니다.
제가 예전에 아버지께서 암이 걸리셨을 때 제가 가장 먼저 한 행동이 바로 부끄럽게도 그런 경험에 있는 친구에게 전화를 해서 어떻게 하면 그것을 해결할 수 있을까라는 것을 물어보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친구가 몇 가지 조언을 해주었지만 결국 그것이 그 병을 치유하는데 이 도움을 주지는 못했습니다. 그런데 감사하게도 암 수술이 마치고 이 그간의 시간을 되돌아보니까 어떤 것 하나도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없는 것이 없었다라는 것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코로나19로 인해 병원에 침상이 없어 이 병원을 몇 번이나 변경하게 되었고, 이 마침내 만난 의사 선생님께서는 크리스천이셨습니다. 그리고 수술할 때도 이 경제적인 사정을 아시고 비급여를 하나도 넣어주지 않으셨고, 또 알고 보니까 그분께서 그 분야의 권위자셔서 수술도 잘 끝나 지금은 아주 건강하게 살아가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오직 의지해야 될 대상은 사람, 세상, 나의 능력이 아니라 우리 하나님인 줄로 믿습니다. 성경은 히드기야를 통해, 아합을 통해, 삼손을 통해, 또 수많은 성경의 인물들을 통해 이것을 우리에게 명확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큰 병에는 효자가 없다라는 말과 같이 우리를 돕는다고 말하는 사람들에게는 분명한 한계가 있고 그들은 언젠가 변하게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 하나님께서는 한계가 없으신 분이시고 영원토록 변함없이 우리를 돌보시는 분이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새벽 그 주님만을 의지하시고 기도하는 시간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럴 때 한계가 없으시고 영원토록 함께 하시는 우리 주님께서 우리의 삶을 분명히 회복시켜 주시고 우리의 삶을 지켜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 주님 앞에 모든 것을 의탁하시며 나아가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의 인생의 주관자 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하루 믿음으로 살아갈 때 우리가 나쁜 무화과가 아니라 주님 앞에 좋은 무화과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우리의 죄악된 모든 것을 주님 앞에 낱낱이 고백하며 회개 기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와 하나님 사이에 막혀있는 죄의 담이 헐어지게 하시고 우리의 모든 이 새벽에 올려드리는 기도가 주님 앞에 온전히 상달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오직 주님만을 의지하는 삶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세상에 어떤 소리가 들려올지라도 그것에 우리의 귀를 기울이지 않게 하여 주시고 변함없이 우리를 사랑하시고 지키시고 돌보신다고 말씀하시는 그 주님만을 이 새벽에 꼭 붙잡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립니다. 우리를 온전하게 회복시켜 주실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이 시간 함께 먼저 두 가지 기도의 제목을 품고 우리 기도하시고 주님 앞에 우리의 마음을 내려놓길 소망합니다. 첫 번째 기도하기는 우리 안에 있는 모든 죄악을 주님 앞에 낱낱이 고백하며 그래서 우리의 모든 주님에 막혀 있었던 죄의 담이 헐어지며 주님 보시기에 좋은 무화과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라고 기도해 주시고, 두 번째 기도하기는 세상의 것을 의지하지 말며 오직 나를 지키시고 돌보신다고 말씀하시는 그 주님만을 의지하며 따르는 좋은 무화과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두 가지 기도 제목을 품고 함께 기도하시고 우리 교회와 담임 목사님이 함께 기도하시고 우리 개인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